세상에, 한국에서는 인성 보고 선수 뽑나요?
파리 올림픽 다들 잘 보고 계신가요? 지금 파리는 한국 선수들의 올림픽 정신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한국 선수들의 스포츠맨십과 상대 선수를 향한 배려 있는 행동들이 시청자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고 있는데요. 전 세계 언론 매체들은 한국 선수들의 이야기를 앞다투어 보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각국의 올림픽 해설자들조차 자국의 선수들보다 한국 선수들이 보여준 행동을 칭찬하며 모든 선수들이 이 정신을 본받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선수들에게 반한 미국 여대생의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밀리예요. 미국 캘리포니아의 대학에서 스포츠학을 공부하는 학생이에요. 평소에 스포츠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한국 문화, 특히 케이팝에 푹 빠져 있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파리올림픽 소식을 들었을 때부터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비티에스의 진이 성화봉송에 참여한다는 소식을 듣고는 더는 참을 수 없었죠. 아르바이트로 모은 돈을 털어 파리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정말 꿈만 같았죠. 진을 실제로 보게 될 거라니. 개회식 날 진의 모습을 보며 눈물이 났어요. 너무나 멋있었거든요. 하지만 그 순간 이후로 제 기분은 점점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개회식이 진행되는 동안 저는 점점 더 당황스러워졌어요. 한국 선수단이 입장할 때 아나운서가 한국을 북한이라고 소개하더라고요. 순간 귀를 의심했죠. 어떻게 이런 실수가 있을 수 있나요? 주변의 한국 관중들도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소셜미디어에서는 분노의 목소리가 터져나왔고 저도 그 열기에 휩싸였죠. 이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무시였다고 느껴졌어요. 한국팀을 불어와 영어로 북한이라 소개한 이 오류는 한국 정부와 국민들 사이에서 큰 반발을 일으킬 것 같다고 생각했죠. 더 웃긴 건 나중에 입장한 북한에 대해서는 프랑스와 영어 모두 제대로 호명했다는 사실이에요. 한국 정부가 국제올림픽위원회에 강력히 항의했다는 소식도 들렸죠. 아이오씨는 즉시 사과했지만 한국의 분노를 잠재우기에는 부족해 보였어요. 저는 그 순간 한국 선수들의 마음이 어떨지 상상해봤어요. 자국의 이름도 제대로 불리지 않은 채 세계 무대에 선다는 것이 얼마나 불편하고 서운할지. 그래서 더 걱정이 되었죠. 이런 상황에서 과연 한국 선수들이 제대로 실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어요.
앞으로 펼쳐질 더 어이없는 일을 그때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죠. 개회식 이후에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금메달리스트 오상욱 선수의 이름이 오상구로 적혀있는 걸 보고 한숨이 나왔죠. 한국에 대한 관심과 존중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쯤 되니 고의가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올림픽 공식 소셜미디어 계정을 보면서 또 한 번 충격을 받았어요. 다른 나라 선수들의 사진은 선명하고 멋있게 올라와 있는데 유독 한국 선수들의 사진만 흐릿하고 품격이 떨어져 보였거든요. 이건 단순한 실수를 넘어선 무언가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우연일 리가 없어. 저는 화가 나서 휴대폰을 던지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이런 일들이 계속되자 저는 올림픽 정신에 대해 의문을 품기 시작했어요. 소셜미디어에서 한국 팬들의 분노가 폭발하는 걸 보며 저도 마음이 아팠어요. 댓글란은 실망과 분노로 가득 찼고 많은 사람들이 이를 명백한 차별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감정에 깊이 공감했죠. 어떻게 이런 기본적인 것조차 제대로 할 수 없는 건지. 저는 올림픽이라는 세계적인 축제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 믿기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와중에도 한국 선수들의 반응은 놀라웠어요. 그들은 이런 상황에 대해 공개적으로 불평하거나 분노를 표출하지 않았어요. 대신 묵묵히 자신의 경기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들의 프로페셔널한 태도에 저는 또 한 번 감탄했습니다. 비록 소셜미디어에서는 논란이 계속되었지만 경기장에서 한국 선수들이 보여주는 모습은 그 어떤 사진보다도 더 강렬하고 아름다웠어요. 그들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정신력은 어떤 흐릿한 사진으로도 가릴 수 없는 빛나는 모습이었죠. 파리에서 올림픽 경기를 보며 매번 경기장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거웠어요. 이미 여러 차례의 실망스러운 일을 겪은 후였지만 선수들의 열정을 직접 보고 싶었죠. 유도 경기장에 도착해서 자리에 앉았을 때 긴장감이 가득한 공기를 느낄 수 있었어요. 하지만 몇 시간 뒤 유도 경기장에서 일어난 일은 제 분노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한국의 허미미 선수와 캐나다의 데구치 선수의 경기였죠. 명백히 허미미 선수가 적극적으로 공격하는 상황이었는데 심판들의 판정은 이상했어요. 이건 정말 말도 안 돼요. 저는 주변 관중들과 함께 소리쳤어요. 데구치 선수는 지쳐서 제대로 공격도 못하는 상황이었고 오히려 자신의 깃을 계속 막고 있었어요. 규칙상 이런 행동은 지도를 받아야 하는데 심판은 이를 무시했죠. 대신 적극적으로 공격하던 허미미 선수에게 위장 공격이라며 지도를 주는 걸 보고 저는 할 말을 잃었어요. 심판이 편파적인 판정을 내리는 것 같아 더욱 화가 났죠. 결국 허미미 선수는 갑작스러운 반칙패로 은메달에 그쳤어요. 단지 관중으로 지켜보는 저도 이렇게 화가 나는데 허미미 선수나 한국 응원단들은 얼마나 화가 나고 실망감에 빠졌을지 그 마음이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인터넷으로 본 경기 후 허미미 선수의 인터뷰를 보고 또 한 번 감동받았어요.
판정에 대해서는 제 준비가 부족해서 아쉽습니다. 허미미 선수의 겸손하고 의연한 태도에 저는 정말 존경심마저 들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도 저렇게 품격 있게 대응할 수 있다니. 비록 메달 색깔은 은색이었지만 제겐 허미미 선수가 진정한 금메달리스트라고 느껴졌습니다. 이런 불공정한 상황 속에서도 의연함을 잃지 않는 한국 선수들의 모습은 제게 깊은 인상을 남겼어요. 그들은 결과와 상관없이 진정한 올림픽 정신을 보여주고 있었죠. 올림픽이 진행되면서 저를 실망시킨 건 파리대회의 실수들 뿐만이 아니었어요. 경기장에서 본 몇몇 선수들의 행동도 정말 실망스러웠죠. 한 일본 유도 선수가 패배한 뒤 관중들을 향해 부적절한 제스처를 하는 걸 봤거든요. 이게 정말 올림픽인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스포츠 정신은 온데간데 없고 승리에 대한 집착만 남은 것 같아 마음이 좀 무거웠어요. 그런데 며칠 뒤에 양궁 경기장에서 본 광경은 정말 놀라웠어요. 그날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수 브래디 앨리슨의 경기 날이었거든요. 상대는 한국의 김우진 선수였는데 두 선수의 실력이 정말 막상막하여서 경기가 엄청 치열했어요. 경기가 끝난 뒤에 일어난 일은 제가 이제껏 본 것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김우진 선수의 모습이 아직도 눈에 선하네요. 승리의 기쁨에 들뜨는 대신 경기가 끝나자마자 앨리슨에게 다가가 따뜻하게 포옹해 주더라고요. 진심 어린 위로와 존중을 보여주는 모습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그 모습을 보고 한국 선수들의 훌륭한 품성에 완전 반해버렸죠. 그 뒤로는 한국 선수들의 경기는 꼭 챙겨보게 됐어요. 이기든 지든 그들이 보여주는 놀라운 품격에 매번 감동받았거든요. 배드민턴 경기장에서도 놀라운 광경은 계속 일어났습니다. 한국의 안세영 선수가 치열한 접전 끝에 이겼는데 그때 그녀가 보여준 행동이 너무나 인상적이었거든요. 안세영 선수가 어떻게 했냐고요? 승리의 기쁨에 들떠있을 법도 한데 그러지 않고 바로 상대 선수에게 다가가 따뜻하게 위로해 주더라고요. 게다가 상대 선수의 코치님이랑 팀 관계자분들한테도 정중하게 인사를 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는데 아, 이런 게 진정한 승자의 모습이구나 하고 절로 감탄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안세영 선수의 이 멋진 행동이 순식간에 화제가 됐더라고요. 외국 언론들도 앞다투어 그녀의 스포츠맨십을 칭찬하고 소셜미디어에서는 그 영상이 엄청 퍼졌대요. 씨엔엔의 어떤 해설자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안세영 선수가 우리에게 올림픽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줬어요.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이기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걸 말이죠. 이 말을 듣는데 정말 공감이 되더라고요. 안세영 선수를 통해 한국 선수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새삼 깨닫게 됐어요.
그들은 경기에서 이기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진정한 스포츠 정신까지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런 모습을 보니 한국 선수들이 스포츠를 통해 정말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들은 단순히 경쟁자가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는 동료로 여기는 것 같았거든요. 안세영 선수의 행동은 한국 선수들이 가진 진정한 승자의 품격을 전 세계에 보여준 것 같아요. 같은 일은 탁구 경기장에서도 벌어졌습니다. 신유빈 선수가 아쉽게 졌는데 그때 보여준 태도가 정말 대단했거든요. 신유빈 선수가 어떻게 했냐고요? 지고 나서도 밝은 표정으로 상대 선수를 축하해주고 관중들한테도 감사 인사를 잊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은 제가 부족했을 뿐이에요. 다음에는 더 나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진정한 강함이 뭔지 깨달았어요. 패배를 인정하고 그걸 성장의 기회로 삼는 것, 그게 바로 진정한 강함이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 점점 더 많은 한국 선수들의 아름다운 모습이 눈에 띄기 시작했어요. 체조 경기에서 편파 판정으로 불이익을 받았는데도 한국 선수들은 항의 한 번 없이 묵묵히 자기 연기를 이어갔어요. 펜싱에서는 프랑스 선수들이 과하게 항의하고 관중들이 야유를 보내는 상황에서도 한국 선수들은 흔들림 없이 자기 경기에만 집중하더라고요. 그들의 평정심과 품격에 또 한 번 감동받았죠. 이게 바로 진정한 올림픽 정신이구나 라고 생각했죠. 파리올림픽이 진행되면서 점점 더 한국 선수들의 활약이 전 세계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메달을 땄냐 안 땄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이 보여준 스포츠맨십과 인간미가 높이 평가받았거든요. 씨엔엔, 비비씨, 르몽드 같은 큰 외국 언론사들도 앞다투어 우리 선수들의 행동을 조명했어요. 한국 선수들이 보여준 모습은 올림픽의 진정한 가치를 일깨워 주었다라는 평가가 주를 이뤘죠. 그 기사들을 읽으면서 가슴이 뿌듯해졌어요. 제가 좋아하는 나라의 선수들이 이렇게 세계를 감동시키고 있다니. 물론 올림픽 내내 많은 실수와 논란이 있었지만 한국 선수들은 흔들리지 않고 최선을 다했어요. 그들은 경기에서 뛰어난 스포츠맨십을 보여주었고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죠. 저는 그들의 노력을 보며 존경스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한국 선수들이 보여준 용기와 인내는 저에게 큰 영감을 주었답니다. 저도 이 경험을 통해 더 강해진 것 같고 그들의 모습을 보며 저 역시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어요. 실력도 실력이지만 경기장 안팎에서 보여준 품격 있는 행동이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죠. 주변 사람들 반응을 보니까 한국의 이미지가 엄청 좋아진 것 같았어요. 다들 한국 선수들의 매너와 품격에 대해 칭찬하고 한국 문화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하더라고요. 제 프랑스 친구도 이렇게 말했어요. 한국 선수들 보면서 정말 많이 배웠어. 이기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걸 깨달았지.
이런 말을 들으니 한국 선수들이 메달 따는 것 이상의 큰일을 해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외국 언론들도 한국 선수들의 행동을 집중적으로 다뤘대요. 스포츠로 국제 친선을 도모하는 모범 사례로 꼽혔다니 정말 뿌듯해요. 김우진 선수는 이제 양궁 금메달리스트를 넘어서 진정한 올림픽 정신의 대사로 불린대요. 얼마나 멋져요. 안세영 선수의 겸손하고 예의 바른 태도는 젊은 선수들의 롤모델이 되었고 여러 브랜드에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신유빈 선수도 정말 대단해요. 지고 나서 보여준 성숙한 모습 때문에 이제 한일 스포츠 교류의 가교 역할을 하게 될 거라고 했죠. 이 선수들 덕분에 한국의 위상이 한층 더 높아진 것 같아요. 스포츠 강국이라는 것은 물론이고 품격 있는 스포츠 문화를 가진 나라로 인정받게 됐대요. 앞으로 이 선수들이 어떤 활약을 펼칠지 너무 기대돼요. 분명 스포츠계를 넘어서 우리 사회 전체에 좋은 영향을 끼칠 것 같아요. 저도 이런 선수들 모습 보면서 제 분야에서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다짐했어요. 정말 자랑스럽고 감동적인 올림픽이었죠. 한국 선수들 앞으로의 활약도 계속 응원해야겠어요. 파리의 마지막 날 제 숙소에서 창문 너머로 빛나는 에펠탑을 바라보며 이번 올림픽 동안 있었던 일들을 돌이켜봤어요. 처음 파리에 왔을 때만 해도 단순히 케이팝 스타들의 공연을 보러 온 팬에 불과했던 제가 이렇게 깊은 감동과 깨달음을 얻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올림픽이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한국 선수들의 경기를 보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그저 비티에스의 나라 선수들이니까 응원해야겠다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경기를 지켜볼수록 제 마음속에 뭔가 특별한 감정이 싹 트는 걸 느꼈어요. 승리의 기쁨보다 상대방을 위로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더 크다니 이게 바로 진정한 챔피언의 모습이구나 싶었죠. 그들이 보여주는 겸손함, 상대방에 대한 존중, 패배를 수용하는 자세 등은 단순히 스포츠 정신을 넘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갖춰야 할 소중한 가치들이었거든요. 국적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지만 스포츠를 통해 깊은 우정을 나누는 모습을 보며 스포츠의 힘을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경기 중에는 강한 집중력과 실력을 보여주다가도 경기가 끝나면 상대 선수들과 즐겁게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기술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아쉬운 패배 후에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며 더 나은 선수가 되겠다고 다짐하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어요. 이런 선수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점점 더 한국 선수들을 응원하게 된 거죠. 그리고 그들의 경기를 보면서 스포츠의 진정한 가치와 올림픽 정신을 깨달았죠.
승패를 떠나 서로를 존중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그리고 그 과정에서 보여주는 인간미 넘치는 행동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알게 됐어요. 불공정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할 일에 집중하는 모습, 그게 바로 진정한 강함이었던 거죠. 한국 선수들은 세계의 올림픽 정신을 알리는 강력한 본보기가 되었어요. 그들의 스포츠맨십과 감동적인 행동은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죠. 이제 저는 스포츠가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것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훌륭한 도구라는 거죠. 한국 선수들이 보여준 모습은 우리 모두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가치들을 담고 있었어요. 앞으로 저는 제 분야에서 이런 가치들을 실천하려고 해요. 경쟁 속에서도 서로를 존중하고 패배에서도 배움을 찾으며 승리의 순간에는 겸손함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한국 선수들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진정한 챔피언의 모습이 아닐까요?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가장 빛난 건 단연 한국 선수들의 뛰어난 스포츠맨십과 인성이었어요. 그들은 메달을 따는 것 이상의 가치를 우리에게 보여주었죠. 승리의 순간에도 패배의 순간에도 변함없이 보여준 그들의 품격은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김우진 선수의 라이벌에 대한 존중과 우정, 안세영 선수의 상대방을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 신유빈 선수의 패배 후에도 흔들리지 않는 성숙한 태도. 이 모든 것들이 올림픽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는 소중한 순간들이었어요. 그들은 경기장에서 최선을 다해 경쟁하면서도 경기가 끝나면 서로를 존중하고 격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이런 모습은 스포츠가 단순한 승부의 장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성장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죠. 한국 선수들의 행동은 올림픽 정신의 핵심인 우정, 연대, 페어플레이를 완벽하게 구현했어요. 이번 올림픽을 통해 우리는 스포츠의 진정한 가치와 힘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어요. 한국 선수들이 보여준 뛰어난 기량과 함께 빛났던 그들의 인성은 올림픽 정신의 본질을 완벽하게 구현했어요. 승리의 순간에는 겸손함을, 패배의 순간에는 품위를 지켰죠. 이런 모습은 스포츠가 단순히 메달을 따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인간의 품격을 높이는 훌륭한 수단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어요. 메달의 색깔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답니다. 스포츠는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는 놀라운 도구예요. 한국 선수들은 그 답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어요. 앞으로 저는 이 가치를 제 일상에서 실천할 계획이에요. 경쟁 속에서도 서로를 존중하고 패배에서도 배움을 찾으며 승리의 순간에도 겸손을 잃지 않는 것. 이것이야말로 한국 선수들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진정한 챔피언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한국 선수들은 실력도 인성도 정말 최고라는 생각이 드네요. 남은 기간 동안 부상 없이 무사히 경기를 마치고 오길 바래봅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선수들과 사연자분에게 따뜻한 댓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감동뭉클에서는 여러분의 마음들을 모아 사연자분들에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위 메일로 제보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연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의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